조용필 가수님에 대해서 사주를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. 여섯 글자 중에 나무가 네 개니까 땅이 지금 현재 한 개 있거든요. 그럼 이 나무를 다 지탱할 수 있을까요? 그 땅이 배우자입니다. 하지 말까요? 안녕하세요. 꼴값 윤곡쌤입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이분을 모르, 물론 젊은 친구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 성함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. 가왕 조용필, 조용필 가수님에 대해서 사주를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존경하고 멋있는 분이라 태어나서 처음으로 콘서트를 가봤습니다. 자, 조용필 선생님이라고 해야 되겠죠? 언제 태어나셨냐? 천구백오십 년 삼월 이십일일, 올해 만으로 칠십오 세세요. 대단하시죠? 이렇게 대단하신 연륜에 그런 어떤 퍼포먼스랑 열정, 하, 전 너무 감동이에요. 물론 작년에 아까 봤다고 했는데 실물로 들었을 때도 너무너무 감동이었고 전율이 많이 흘렀는데, 이번에 추석 때 이십팔 년 만에 큰 공연을 한다는 제가 기사를 보고, 아, 조용필 선생님 사주를 꼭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다.
저 팬이시고.
<laughs> 네, 팬이라고 할게요. <laughs> 자, 여기서 천구백오십 년 삼월 이십일일인데 태어난 연도에도 나무가 있고 월에도 나무가 있고 일에 나무 나무. 사람은 나무로 태어나고 큰 나무냐 작은 나무냐, 태양이냐 별이냐, 큰 땅이냐 작은 땅이냐, 큰 바위냐 작은 돌이냐, 보석이냐 큰 물이냐 작은 물이냐 중에 조용필 선생님은 작은 나무에 작은 나무, 위아래가 똑같아요. 저번에 임영웅 씨는 작은 불에 큰 불이라고 했죠. 마이너스 플러스가 다른데 조용필 선생님은 똑같아요, 위아래가. 그래서 굉장히 본인의 기준, 강단이 있으세요. 위아래가 똑같으면 yes, no가 분명하신 분, 싫은 게 싫어요. 사람이든 일이든 관련된 어떤 모든 게 절대 안 해요. 그리고 육십 개 중에 두 번째로 고집이 센 그런 일주예요. 지금 팔자가 아니라 육자 중에서 나무가 네 개나 있어요. 보통 팔자 중에 여덟 개 중에 절반이 있어도 많은 거잖아요. 오십 퍼센트니까. 근데 여섯 개 중에 네 개 있어요. 그럼 어떤 해석이냐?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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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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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내 말이 맞고, 내 생각이 많고, 내 노래 내가 이렇게 불러야 되고, 딴 사람이 뭐라 해도 안 듣고, 같이 팀하는 위대한 탄생이 어떻게 연주를 해도 마음에 안 들고, 항상 내 생각, 내 기준, 내가 어떤 해야 되는 어떤 추구하는 방향성, 모든 게 내 기준이에요. 한마디로 까탈스러워요. 그래서 지금까지 이 연세까지 이 경력까지 오랫동안 계시는, 계신다고 저는 봅니다. 그리고 사주에 이런 똑같은 나랑 태어난 나무가 많이 있다. 좋은 거예요. 첫 번째, 살아남을 수 있어요. 내 힘이 세니까, 내가 강하니까. 반대로 나무가 하나 있다. 빨리 죽죠. 작은 나무는. 누가 꺾어갈 수도 있고 밟을 수도 있고. 특히 강인한 작은 나무로 태어났어요. 물론 큰 나무도 멋있어요. 근데 작은 나무는 누가 뽑아가거나 발로 밟거나 어, 부러뜨리려고 해도 금방 살아남고 싶은, 다시 재생하고 싶은 그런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더 끈질긴 어떤 강인함이 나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나무의 어떤 기운이 네 개나 있으신데 삼월 이십일일이니까 계절이 언제죠? 봄이에요. 봄의 나무니까 삼월이니까 이제 싹이 올라올까 말까, 꽃이든 풀이든 채소든 조금 더 올라와 있는 봉우리가 맺힌 그런 열매나 채소들도 있고 꽃도 있고, 이제 막 싹이 움틀려고 하는 그런 채소도 있겠죠. 이 중에 시를 모르니까 좀 애석하긴 한데 삼월 아마 좋은 시에 태어나셨어요. 왜? 연세가 드셔도 잘 되니까. 잘 인정받고 크게 건강상이나 어떤 문제점이 없이 계속 자기의 어떤 입지를 다지고 계시는 이유가 연월일시, 시는 마지막 글자. 그래서 말년, 미래, 내 말년이 평탄하다. 음, 시가 좋으시기 때문에. 그래서 이 나무의 어떤 기운이 뭐가 필요할까요? 불이 필요한 사주예요. 왜? 태양이 뜨면 꽃이나 열매가, 잎이, 또 채소든 어떤 뭐 농작물이든 뭔가 표현을 할 수 있어요. 나 이쁘지? 이만큼 폈다? 과일 이만큼 열렸다? 보여야죠. 또 보여야지 누군가한테 인정받고. 그래서 조용필 선생님은 예쁜 꽃으로 태어났어요. 그 노래 제목 중에 꽃으로 되는 제목들이 꽤 많던데, 제가 지금까지 많은 곡을 들어보면서 아, 이분이 꽃이라 이런 또 직접 작사 작곡을 하진 않으셨겠지만 음, 연관이 되구나 하는 걸 제가 더 감동 깊게 기사도 보고 했었는데, 음, 꽃, 태양을 보니 꽃이 더 활짝 피고, 그 태양이 또 우리가 이제 사람이 만든 걸로는 조명, 스포트라이트, 어떤 카메라, 그래서 가수의 길을 잘 가신 케이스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조용필 선생님 사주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 삼월에 태어난 나무면 어떤 쪽으로 불이 필요하다 그랬잖아요. 불이 예체능 쪽, 공대, 의대, 서비스업, 이 분야의 공통점은 뭘까요? 표현을 해야 되는 거. 예술, 예능, 연예인, 노래, 춤, 연기, 음악, 미술 표현해야 되잖아. 나 잘 그렸지. 나 춤 잘 추지. 나 노래 잘한다. 나 연기 엄청 잘하지. 표현해야지 인정받죠. 그 다음 체육 마찬가지. 종목도 엄청 많고. 이 예체능은 실기 위주예요. 그쵸? 근데 공대, 의대는 이론 위주예요. 일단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.
근데 표현해야 되잖아. 내 기술, 연구, 의료, 의학 이런 쪽으로 모든 사람이 표현을 해야 되는 게 또 공대, 의대. 근데 실기도 꽝, 이론도 꽝, 공부도 못했어, 뭐 재주도 없어, 몸치야, 박치야, 뭐 노래고 뭐고 운동 완전히 곰이야, 못했어. 그러면 마지막 서비스. 서비스 뭐죠? 서비스 표현하는 거죠. 우리 거 맛있어요. 우리 집에 드시러 오세요. 우리 옷 예뻐요. 우리 물건 좋아요. 우리 거 사러 오세요. 다양한 서비스업이 많이 있죠. 물론 어떤 이런 먹고 마시고 이런 쪽이 아니더라도 뭐 호텔 쪽이거나 승무원 이런 것도 서비스업으로 보잖아요. 그래서 나무로 태어난 사람은 삼월에 태어난 이런 조용필 선생님 같은 사주는 예체능 쪽, 공대, 의대, 서비스업. 물론 같은 시라도 내가 태어난 내 부모님의 어떤 환경이나 살아가야 되는 환경 따라 당연히 음, 달라지겠죠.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멋있는 조용필 선생님 같은 이런 나무나무 같은 분이 계시면 꼭 도전을 해보십시오. 아, 나는 내 분야에 이런 쪽에 나는 관심 있다. 음, 그러면 충분히 해볼 만한 그런 사주입니다. 그런데 이 조용필 선생님이 뭐가 필요할까요? 당연히 제가 불이라고 했고, 두 번째로 필요한 게 땅이에요. 근데 땅이 너무 약해요. 여섯 글자 중에 나무가 네 개니까 땅이 지금 현재 한 개 있거든요. 그럼 이 나무를 다 지탱할 수 있을까요? 그 땅이 보호자입니다. 하지 말까요?
그렇게 물어보시는 게 더 나쁜 것 같아.
<laughs> 근데 그런 땅의 기운이 약하시고 이 나무를 지탱하기가 힘드니까 역시 세상에 인정받는 가왕, 명예, 뭐 부, 많이 다 누리셨겠지만 외로운 건 음, 또 개인사이긴 하지만 역시 팔자는 사주는 공평하다는 걸 제가 가끔 느낍니다. 참 이렇게 멋진 분이 옆에 반려자가 안 계신다는 게 좀 쓸쓸하고, 그래도 워낙 꿋꿋하시고 멋있는 분이시라 작년 콘서트 때 그러셨어요. 할 거 다 한다고, 남들 하는 대로 다 사신다고, 노래방 가서는 자기가 노래 계속 부르신다고, 그냥 술 드시고 뭐 이런 일상적인 얘기를 하시는데 더 인간적으로 보이더라고요. 큰 나무면 좀 자기 사적인 걸 좀 오픈을 안 하시는데 사적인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해서 좀 인간적인 면을 많이 봤는데, 어쨌건 이번에 콘서트는 아니지만 장장 세 시간의 공연을 티비로 볼 수 있게 돼서 너무 큰 영광이고 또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계속 건강하시고, 음, 칠십오 세, 팔십이 되셔도 그 열정, 그 목소리를 영원히 듣고 싶습니다. 조용필 선생님 감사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좋은 분을 또 올려서 앞으로도 계속 좋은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